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넸다가 오히려 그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동안 수많은 조언을 해왔고 그것이 옳은 일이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최고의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저는 올해로 교직 생활 사십 년 차를 마무리하는 박성일입니다. 중학교 국어교사로 일하면서 저는 늘 아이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퇴직을 앞둔 지금도 여전히 교무실에서 아이들의 진로 상담을 하고 있었죠. 선생님, 저 예체능 쪽으로 가고 싶은데요. 음, 그건 위험할 것 같은데? 너는 성적이 이렇게 좋은데 의대나 법대를 가보는 건 어떨까? 이런 대화가 일상이었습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에 저도 모르게 제 기준으로 조언을 하곤 했죠. 그게 잘못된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퇴직을 일주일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지막 조회 시간, 전교생이 모인 강당에서 퇴직 인사를 하려는 순간이었죠. 그때 한 봉투가 제게 전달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 제자의 편지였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천삼 년도 삼 반이었던 김민수입니다. 편지를 읽는 순간 그 아이가 떠올랐습니다. 공부는 중상위권이었지만 미술에 재능이 있던 아이였죠. 저는 그 아이에게도 예체능은 위험하다며 안정적인 길을 권했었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이 저에게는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조언들이 저를 옥죄었고 제 꿈을 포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는 회사원이 되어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가끔 미술을 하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강당에 모인 수백 명의 학생들 앞에서 저는 그만 눈시울이 붉어지고 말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저는 정답만을 가르쳐왔습니다. 하지만 인생에는 정답이 없다는 걸 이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 저는 많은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들어주는 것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불안한 선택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여러분의 것이어야 합니다. 강당은 묘한 적막에 휩싸였습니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침묵의 가치를 이야기한 순간이었으니까요. 퇴직식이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책상 위에는 수많은 교과서와 학생들의 과제물이 쌓여 있었죠. 그동안 빨간 펜으로 채점하고 코멘트를 달았던 것들입니다. 문득 제가 얼마나 많은 말을 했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의 삶을 계획하며 저는 아파트 노인회 총무직을 제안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려 했습니다. 제가 또다시 누군가에게 조언하고 가르치려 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더 많이 듣고 더 적게 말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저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말하기만 했던 교사에서 이제는 듣는 법을 배우는 학생이 된 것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최고의 스승이 된다는 것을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처럼 늘 조언하고 가르치려 들지는 않으신가요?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자녀의 인생에 어디까지 개입하시나요? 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 아들의 인생을 제가 설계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니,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자녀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를. 퇴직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대기업에 다니던 아들이 갑자기 퇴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스타트업을 차린다는 거였죠. 미쳤니? 이 나이 먹은 아버지가 뭘 모르고 하는 소리 같아? 지금처럼 안정적인 직장이 어디 있다고. 그날 밤 저는 아들과 크게 다퉜습니다. 교직 생활 사십 년 동안 늘 안정적인 삶을 살아온 제게 아들의 선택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은 제 말을 듣지 않았고 결국 집을 나가버렸죠. 그 즈음 노인회 총무 일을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김병훈 어르신은 전직 대기업 임원이셨는데 늘 조용하시고 과묵하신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어르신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성일 씨, 요즘 표정이 안 좋아 보이네요. 처음으로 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아들의 퇴사건과 제가 얼마나 반대했는지를요. 그러자 어르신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제 아들도 삼 년 전에 똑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엔 반대했죠. 하지만 지금은 그게 제 인생의 가장 큰 후회입니다. 그 말씀에 귀가 쫑긋해졌습니다. 아들이 사업에 실패했나요? 아니요. 오히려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 과정에서 아들의 선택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그로 인해 서로 멀어졌던 그 시간, 그게 가장 큰 후회더군요. 그 말씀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문득 이십 년 전 그 제자의 편지가 떠올랐습니다.
저는 또다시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었던 거죠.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빠가 미안하다. 내 선택이 무섭고 걱정되는 건 사실이야. 하지만 그건 내 두려움이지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되어선 안 되겠더라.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들의 흐느낌이 제 마음을 적셨습니다. 그 후로 저는 노인회에서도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늘 제 의견을 관철시키려 했다면 이제는 더 많이 듣고 이해하려 노력했죠. 놀랍게도 그러자 더 많은 회원들이 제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한 회원님이 찾아와 손주 육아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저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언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많이 힘드시겠네요. 어떻게 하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저 듣기만 했는데 그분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때로는 그저 듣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된다는 걸 배웠습니다. 석 달이 지난 지금 아들의 스타트업은 첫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성공이든 실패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아들이 자신의 선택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제가 이제는 그 선택을 진심으로 응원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길이 비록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닐지라도 때로는 그저 지켜봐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요? 선택을 존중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인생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몇 번이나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셨나요? 혹시 자녀들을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진 않으셨나요? 저는 최근에 깨달았습니다. 비교는 독이라는 것을요. 그것도 아주 치명적인. 노인회 활동을 시작한 지 여섯 달이 되어갈 무렵이었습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면 어김없이 열리는 모임이 있었죠. 겉으로는 바둑과 장기 모임이었지만 사실상 자녀 자랑 대회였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과장 승진했다더라. 우리 손주는 이번에 영재원에 들어갔어. 그러다 문득 한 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구석에서 늘 묵묵히 바둑만 두시던 최병철 회원님이었죠. 그분은 이런 자랑 대회가 벌어질 때마다 조용히 자리를 피하곤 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병철 회원님이 수면제를 과다 복용해 병원에 실려가셨다는 거였죠. 다행히 목숨은 건지셨습니다. 병문안을 갔을 때 그분의 아내가 흐느끼며 말씀하셨습니다. 매번 모임에서 돌아오면 우울해하더라고요. 자기는 자식들 하나 제대로 키우지 못했다고. 큰 아들은 사업 실패하고 작은 아들은 이혼하고 다들 잘 사는데 자기만 실패자 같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우리의 아무 생각 없는 자랑이 누군가에겐 독이 되었던 거죠. 같은 시기 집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리가 손주를 키우는 방식을 두고 아내와 다툼이 잦아졌거든요. 옆집애는 벌써 영어 유치원 다닌다는데 우리 손주는 왜 그냥 놀기만 하는 거야? 요즘 애들은 다 뭐 하나씩 하는데 우리 손주만 이래도 돼? 결국 며느리가 눈물을 보였습니다. 어머니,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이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고 저희는 저희 아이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때 딸이 한마디 했습니다. 아빠, 기억나세요? 제가 중학교 때 성적이 안 좋아서 많이 혼내셨잖아요. 그때 아빠가 다른 애들이랑 절 자꾸 비교하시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는 그만하면 안 될까요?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제가 교사로서 그토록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정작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잊고 있었던 거죠. 최병철 회원님이 퇴원하신 후 저는 노인회 모임의 규칙을 하나 제안했습니다. 우리 이제부터 자랑은 그만하는 게 어떨까요? 대신 서로의 고민을 들어주고 위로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모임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랑 대신 진솔한 이야기들이 오갔고 비난 대신 위로의 말들이 오갔습니다. 최병철 회원님도 달라지셨습니다. 어느 날은 조용히 말씀하셨죠. 사실 우리 큰아들이 이번에 작은 가게를 시작했어요. 규모는 작지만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하네요. 그 말을 하시는 표정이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비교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요. 집에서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더 이상 손주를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지 않게 되었죠. 대신 아이의 작은 변화와 성장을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러자 며느리와의 관계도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비교하며 살아갈까요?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속도가 있고 각자의 아름다움이 있는데 말이죠. 오늘부터라도 비교의 굴레에서 벗어나 보는 건 어떨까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카더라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들었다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들 말입니다. 저는 최근에 이 카더라 통신이 얼마나 무서운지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노인회 총무를 맡은 지 일 년이 되어가던 때였습니다. 우리 아파트 노인회는 크게 두 개의 물결이 있었습니다. 오래 살았던 원주민 모임과 새로 이사온 새주민 모임이었죠. 저는 두 모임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노인회 회비 사용처를 두고 말이 나왔습니다. 박 총무가 회비를 제멋대로 쓴다면서요? 그러게나 말입니다.
원주민들한테만 유리하게 쓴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반대로 새로운 사람들 편만 든다고 하던데. 이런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때가 되면 진실이 밝혀지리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습니다. 회비 이야기가 어느새 제 과거 이야기로 번졌습니다. 알고 보니 교사 시절에도 문제가 많았대요. 그래서 일찍 은퇴한 거라면서 삼십 년 지기 친구 명호까지 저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제가 그의 돈을 떼먹으려 한다는 소문까지 퍼져 있었던 겁니다. 그때 김병훈 어르신이 저를 부르셨습니다. 성일 씨, 이제 모든 것을 밝힐 때가 된 것 같네요. 어르신은 임시 총회를 소집하셨습니다. 그리고 회비장부를 모든 회원 앞에서 공개하셨죠. 저의 결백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박 총무는 오히려 자기 돈을 보태가며 노인회를 위해 일해왔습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남의 말을 믿고 너무 쉽게 남을 판단한 것 아닐까요? 회장님의 말씀에 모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제야 명호가 먼저 다가와 사과했습니다. 미안하네, 자네. 내가 너무 쉽게 남의 말을 믿었어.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문득 제 교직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소문으로 판단했었나요? 누군가의 말만 듣고 그 아이의 가능성을 재단했던 적은 없었을까요? 다음 날 노인회 게시판에 글을 하나 붙였습니다. 우리 모두의 약속. 하나. 들은 이야기를 함부로 전하지 않기. 둘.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는 믿지 않기. 셋. 서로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하기. 놀랍게도 이 작은 규칙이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소문을 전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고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려 노력하게 되었죠. 얼마 전에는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회원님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총무, 내가 방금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이게 우리의 약속에 어긋나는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우리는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누군가에 대한 소문을 들으셨나요? 그 소문을 다른 이에게 전하기 전에 잠시 멈춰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이야기가 사실일까? 내가 이 말을 전하면 누군가가 상처받지는 않을까? 이런 질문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은 스스로가 변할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저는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변화야. 평생 살아온 대로 사는 거지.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를 새롭게 만든다는 것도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습니다. 노인회 회의실에서 바둑을 두고 있는데 한 회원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박총무님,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과거에 저였다면 곧바로 조언을 시작했을 테고 어쩌면 그분의 말씀도 중간에 자르며 제 생각을 이야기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저 조용히 듣기 시작했죠. 사실 제 아들놈이 사업에 실패했어요. 빚도 좀 있고 아내와 이혼 이야기도 나오고 그분은 한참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저는 중간에 한마디도 하지 않고 끝까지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신 그분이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상하네요. 제가 이렇게 속 깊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기는 처음인데 박총무님은 뭔가 달라요. 요즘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제 눈시울도 붉어졌습니다. 변화는 이렇게 찾아오는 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스타트업 사업이 예상보다 힘들다는 거였죠. 아빠, 솔직히 무서워요. 다 실패하면 어쩌나 싶고 예전에 저였다면 곧바로 그만두고 회사로 돌아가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들아, 아빠는 네가 두렵다는 걸 이해한다. 하지만 네가 선택한 길이니 끝까지 함께 가보자. 아빠는 내 편이야. 전화기 너머로 아들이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들의 회사가 새로운 투자 계약을 따냈다는 거였죠. 아빠가 믿어주셔서 힘을 낼 수 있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조언보다 믿음이, 판단보다 이해가 더 큰 힘이 된다는 것을요. 며느리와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손주 교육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하지 않게 되었죠. 대신 며느리의 이야기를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요즘 너무 힘들어요. 직장일에 육아에. 가끔은 제가 잘하고 있는 건가 싶고 저는 그저 며느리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며느리가 먼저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매주 일요일이면 손주를 데리고 와서 저희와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노인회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찾아와 고민을 털어놓기 시작한 거죠. 제가 하는 일은 그저 듣는 것뿐인데 이상하게도 모두들 위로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은 김병훈 어르신이 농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박총무, 자네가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네. 이러다 내년에는 회장 자리도 노려볼 수 있겠어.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직위나 권력이 아니라 진심 어린 이해와 배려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을요. 우리는 매일 조금씩 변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듣고 덜 판단하고 더 깊이 이해하는 사람으로요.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우리 주변의 모든 관계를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오늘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해 보는 거죠. 여러분, 이제 제 이야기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어쩌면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 이야기의 마지막 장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난주 토요일, 저는 뜻밖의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스무 해 전에 그 편지를 보냈던 제자 김민수였습니다. 그는 이제 마흔이 넘은 중년의 회사원이 되어 있었죠. 선생님, 제가 이렇게 찾아뵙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의 옆에는 중학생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이분이 그 은퇴식 날 편지 보냈던 선생님이세요? 민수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우리 아들이 이번에 선생님께서 계시던 학교에 입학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수는 여전히 주말이면 그림을 그린다고 했습니다. 취미로 시작한 그림이 이제는 인터넷에서 꽤 인기가 있다나요. 선생님, 그때 그 편지를 보내고 나서 많이 후회했어요. 제가 너무 건방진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네 편지 덕분에 나는 인생의 가장 큰 깨달음을 얻었단다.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가르치는 것보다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말이야. 그때 민수의 아들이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저, 할아버지, 저도 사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그래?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 순간 민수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아마도 이십 년 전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나 봅니다. 다음 날 노인회 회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지도 않게 만장일치로 추천을 받았더군요. 박성일 씨만한 분이 어디 있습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 말대로 귀명반명이잖아요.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명쾌하게 판단하시고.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침묵할 줄 아는 용기, 들어줄 줄 아는 지혜, 그게 바로 진정한 어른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는 기쁨도 슬픔도 후회도 희망도 있겠죠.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지만 여러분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겠죠. 그때마다 부디 기억해 주세요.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말이 되고 듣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이 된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궁금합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지혜와 깨달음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